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.
은영아, 승우야, 나이만 내가 가야지. 그치? 그치? 누가 시킨 줄 알겠어. 어? 승우야, 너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? 뭐 하는 거야? 아, 전도는 자신감이라니까. 다음 주 일요일 날 뭐해? 할 거 없지? 나랑 같이 교회 가자. 이거면 끝나는 거야.
만약 거절당하면요?
아, 승우 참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네. 승우야, 이 누나가 보여줄게. 나만 믿어.